서울 동대문구 용두동 두산베어스타워 주상복합 아파트 경매 물건입니다. 1998년 10월 사용 승인되어 한개동 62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지하철 1호선 제기동역이 도보 1분 거리의 초역세권이며 인근의 버스 정류장이 소재합니다. 주위는 아파트 단지, 근린생활시설, 공원, 학교 등이 소재하는 지역입니다. 경매 물건은 24층 중 22층 2205호 45평형으로 대지권은 3.72평, 전용 면적 31.72평입니다. 감정가는 7억 1천만 원, 1회 유찰되어 최저 경매가 5억 6,800만 원으로 서울 북부지방법원에서 25년 11월 18일 기일 입찰 예정입니다. 매매 시세는 6억 2,500만 원에서 6억 8천만 원, 매물 호가는 8억 5천만 원에서 9억 1천만 원이며 25년 8월 19층 물건이 7억 5,400만 원에 실거래된 바 있습니다. 법원 경매로 부동산 취득 시 토지거래 허가제의 적용 예외이며 실거주 의무 및 자금 조달 계획 제출 의무가 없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부동산 경매 투자는 경매 전문가에게 태인 경매 부동산 중개법인과 함께 하십시오.